붙은 공을 공략해서 옆돌리기를 할 수 있는 배치입니다. 이런 옆돌리기를 하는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.
기울기 합이 육 플러스 이는 팔이므로 반두께 맥시멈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. 반두께 맥시멈으로 치면 제자리로 돌아와 굴절이 됩니다. 타법은 맥시멈이므로 빠르게 찔러줍니다. 수구 기울기가 삼인 배치는 반두께 삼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. 기울기가 일 줄었으므로 맥시멈에서 일 팁을 빼서 삼 팁 샷. 마찬가지로 삼 팁도 빠른 샷이 필요합니다. 수구 기울기가 이라면 기울기 합은 사 플러스 이이므로 이 팁 샷. 당점은 중단 이 팁. 기울기가 일이므로 기울기 합은 삼 플러스 이 따라서 일 팁 샷. 기울기가 영이므로 무회전샷.
기울기에 따라서 회전팁만 바꿔줍니다.
반두께 무회전이면 코너로 오므로 이 적고 플러스 일을 추가해서 이 팁 샷. 수구 기울기가 이에서 삼으로 늘었으므로 삼 팁 샷. 수구 기울기가 사이므로 맥시멈 샷.
수구 기울기가 사보다 커서 기울기 합이 팔이 넘으면 맥시멈으로 두껍게 샷을 할 수 있습니다.
적구가 반칸 이동하면 기울기 합은 이 플러스 일이므로 팔분의 삼 두께로 샷. 적구가 단쿠션에 근접하면 더블 쿠션을 칠 수 있는 배치입니다. 기울기가 영이므로 팔분의 이 두께로 얇게 치면 코너로 들어가 득점이 가능합니다. 코너를 안에서 밖으로 돌아야 하므로 당점을 내려서 밀어칩니다. 적구가 한 칸 올라가면 이 두께 역회전 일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. 한 칸 더 올라가면 일 두께로 빠르게 밀어쳐서 횡단샷을 해줍니다. 적구가 코너에 있다면 옆돌리기 길게 치기가 확률이 높습니다. 기울기합이 삼이므로 팔분의 삼 두께보다 조금 얇게 쳐줍니다. 기울기합이 사인 배치는 팔분의 사 두께로 공략이 가능합니다. 당점은 중단보다 조금 낮게 쳐줍니다.
코너를 돌아 나와야 한다면 당점을 조금 높여주거나 분리각을 크게 해줍니다.
적구가 올라가면 긴 옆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. 키스 우려로 길게 치기가 힘들 때는 더블 쿠션도 가능합니다. 반두께 이 팁으로 코너로 보내면 리버스 엔드로 올라옵니다.
기울기 합이 육이므로 팔 분 이사 두께 이 팁샷. 당점을 조금 올려주면 코너를 반대로 돌게 됩니다. 팔 분 이사 두께 일 팁으로 치면 조금 길게 들어갑니다. 조금 얇게 맞으면 횡단샷이 됩니다. 기울기가 삼이므로 반두께 무회전으로 치면 길어집니다. 삼 쿠션에서 리버스 엔드로 굴절되어 올라갑니다. 수구 기울기사에서는 반두께 이 팁으로 치면 코너로 들어갑니다.
오늘은 옆돌리기를 응용해서 더블 쿠션을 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